자, 얘들아 안녕. 3학년 2학기 거 오늘은 페이지 24부터 25페이지까지 두 페이지만 진행을 할 건데, 자, 우리 앞에서 뭐 배웠냐면 삼각비에 대해서. 삼각비 사인, 자, 우리 얘들아 사인, 코사인, 탄젠트 특수각에 해당하는 비는 각 외우고 있어야 돼. 사인 30은 2분의 1, 사인 45는 2분의 루트 2, 사인 60은 2분의 루트 3. 다 딱 들으면 뭔지 알고 있어야 되고 바로바로 나와야 돼. 알겠지? 사인 값과 코사인 값과 탄젠트 값은 다 외우고 있자. 알겠지? 자, 오늘은 삼각비에 대한 활용인데 첫 번째 시간으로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를 쓸 수 있는데, 자, 우리 직각삼각형이 주어져 있어. 그랬을 때 어떤 각이 주어질 수도 있고 변의 길이가 주어질 수도 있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자, 삼각비를 배운 지 좀 됐어서 까먹은 친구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 볼게요. 자, 여기서 sin A는 이라고 말하면 뭐 어떻게 하는 거냐면 sin A는 그러면 이 각 물어보는 거 있죠. 이 각 A를 물어보는 각을 기준으로 빗변분의 마주보는 각. 각 A에 대해서 마주보는 각이야. 마주보는 각, 알겠지? 그러니까 뭐겠어? 빗변은 B분의 A겠죠. 그래서 B분의 A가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코사인 A는 뭐냐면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끼인 각. A를 끼는 각이 누구야? 그렇지. C. 마주보는 변이야. 마주보는 각이 아니라 마주보는 변. 자, 빗변분의, 여기도 빗변은 똑같이 빗변분의, 자, 빗변분의 누구냐? 끼인 변. 그래서 누구야? B분의 C라고 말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탄젠트 A는 뭐냐라고 물어보면 탄젠트 A는 자, A에서 출발하는 거야. A에서 출발해서 빗변을 빼고 이렇게 출발해서 T 모양을 가면 되거든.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라고 하는데 여기 C를 물어볼 때는 얘가 높이라고 밑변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 그래서 각이 돌아갔을 때를 대비해서 선생님은 탄젠트를 어떻게 가르쳐 주냐면 출발하면 돼. A에서 물어봤으면 A에서 출발하면 돼. 그래서 C분의 A라고 말하고 C에서 출발했으면 뭐래? A분의 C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탄젠트 A는 여기서 출발하면 되니까 A 옆에 원래는 밑변분의 높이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탄젠트 A는 그러면 여기서 A에서 출발해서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가면 된다고. 그래서 C분의 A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이제 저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알고 있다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푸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자, 각 A라는 각을 주어주고 그리고 변 B를 알려줬어. 얘랑 얘랑 알고 있어. 얘랑 얘랑 알고 있을 때 다른 변의 길이를 어떻게 알아내냐 이런 거거든. 자, 얘랑 이 각을 알고 있고 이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면 이 C라는 길이와 A의 길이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거거든. 그러면 어떤 걸 활용하면 되냐면 요걸 활용하면 돼. 봐봐. A의 길이는 봐봐. sin A는 좀 아까 B분의 A라고 했잖아. 그러면 A는 뭐겠어? 양변에 B를 곱하면 되거든. 그래서 A라고 하는 길이는 A라고 하는 요거 때문에 A라고 하는 길이는 뭐가 나오냐면 양변에 B를 곱하면 되니까 B 곱하기 sin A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각의 크기를 알고 있고 요 빗변을 알고 있으면 A를 바로 구할 수 있어. 얘랑 얘랑 곱하면 되거든. B sin A 이렇게 곱하면 되거든. 그 다음 C의 각의 크기를 알고 싶으면 C는 코사인을 갖고 구할 수 있는 거 요거. 자, 봐봐. 코사인 A는 B분의 C였잖아. 그치? 그럼 요거 가지고도 마찬가지. 양변도 B를 곱해. 그럼 C도 길이가 금방 나온다는 거지. B 코사인 A라는 거야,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각의 A를 알고 있고 그 다음 빗변을 알고 있어. 각 A를 알고 있고 빗변을 알고 있으면 이 A라고 하는 선분의 길이와 B라고 하는 선분의 길이는 사인과 코사인을 가지고 바로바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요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고. 자, 이번에는 각 A하고 밑변을 알고 있어. 이번에는 B가 아니라 이 밑변 C를 가르쳐 준 거야. C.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떤 걸 활용하면 되냐면 탄젠트 A를 활용하면 되는 거야. 탄젠트 A는 뭐분의 뭐냐면 C분의 A잖아. 그지? 그러면 내가 궁금한 거는 지금 C를 알고 있어. 그러면 A가 B가 어떻게 표현되는지가 궁금한 건데 여기서 A가 나왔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A는 양변에 C를 곱하면 되잖아. 그치? 양변에 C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A는 C 곱하기 탄젠트 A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B가 궁금해. 그럼 B는 여기도 있지. 여기 B. 여기 있지. 그래서 B가 있으니까 여기 코사인 A는 B분의 C란 말이야. 근데 내가 C를 알고 있잖아. 그럼 C를 알고 있으니까 B가 궁금해. 그럼 얘랑 얘랑 자리 바꾸면 되거든. 그래서 B는 코사인 A분의 C라고 찾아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또 이번에는 각 A와 높이 A를, 각 A와 높이 A. 요거를 두 개를 알고 있는 거야. 그럼 이번에는 B하고 C를 어떻게 찾냐 이거거든. 응? B하고 A를 어떻게 찾냐 이거거든. 그럼 sin A는 B분의 A잖아. 그럼 A를 알고 있으니까 B가 궁금해. B가 궁금하면 아까 어떻게? 이 자리가 궁금할 때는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 있는 거야, 얘들아. 대각선을 곱해서 계산한다고 생각해도 되고 B는 sin A분의 A라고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누구 찾으면 되지? 이번에는 C 찾으면 된다. C는 어디 있어? 저기 있네. 탄젠트 A에. 탄젠트 A에 C분의 A가 있잖아. 그럼 얘가 궁금한 거야, C가. C가 궁금한 건 C는 탄젠트 A분의 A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우리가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냐면 이거를 외울 필요는 없어. 이거 다 외울 필요는 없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는 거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이런 표현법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각 하나와 변의 길이가 있다면 각 하나와 변의 길이 하나를 안다면 나머지도 다 알 수 있다라는 걸 알면 돼. 알겠지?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 그러면 사인 값과 코사인 값과 탄젠트 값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얘네들을 다 이쪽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어렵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표현법을 잘 해보지 않으면 어색하니까 못해. 근데 이렇게 써보고 정리해보고 해야지 이런 것들에 익숙해진단 말이야. 익숙해지면 그런 거를 나중에 쓸 때 어색하지 않으니까 생각이 난단 말이야. 알겠지? 개념 노트에다가 자, 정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개념 노트에 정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쯤은 정리를 해놔야 나중에 외우진 않아도 생각이 나니까. 자, 개념 확인 문제 풀어볼게요. 자, 여기가 x의 길이고 여기가 y의 길인데, 자, 문제에서 x의 길이와 y의 길이를 궁금해하는 것 같다. 자, 사인 30은 얘들아, 사인 30도에서 출발해보자. 자, 그러면 사인 30은 빗변분의 마주보는 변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8분의 x야. 이렇게 8분 빗변에 마주보는 변 x 이렇게. 근데 사인 30이 뭐였지? 그렇지, 2분의 1이었단 말이야. 2분의 1. 따라서 x는 4입니다. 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y는 코사인을 각을 기준으로 가면 되거든. 그래서 코사인 30은 8분의 똑같이 끼인가? 끼인 변. 알겠지? 8분의 y. 얘는 코사인 30 외우세요. 아까 외우라고 말했는데 2분의 루트 3입니다. 따라서 y는 양변에 8을 곱하면 되죠. 따라서 4루트 3 되겠죠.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문제 개념 확인 문제 두 개 풀었습니다. 자, 한 개만 더 풀어볼게요. 유제 2번.
자, 집 모양이 이렇게 있고 옆에 뭐가 있는 거야? 사다리가 있죠. 근데 사다리가 63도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고 여기 집까지부터 사다리까지의 길이가 2m라고 나와 있어. 그리고 탄젠트 값이 주어져 있다. 그치? 그런데 뭐가 궁금한 거냐면 사다리가 걸친 C점까지의 높이, 좀 BC의 길이를 구하세요. 여기가 B고 여기가 C야. 이 BC 빨간색 그 선분의 길이를 궁금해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탄젠트 63도가 주어져 있으니까 탄젠트 63도는 뭐분의, 그렇지, 이거분의 이거잖아. 그렇지? 2m분의 BC란 말이야. 2m분의 선분 BC 이렇게 구할 수 있지. 그러면 선분 BC는 양변에 2를 곱하면 되니까 2 곱하기 탄젠트 63인데 탄젠트 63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1.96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결론은 2 곱하기 1.96 계산을 해주면 되니까 얼마가 돼? 3.92가 되겠다. 그래서 BC의 길이는 3.92m입니다. 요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지금 24페이지는 문제를 풀어봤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쵸? 그 다음 25페이지 볼게요. 개념. 자, 문제에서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요 선분의 길이가 주어져 있어. 요 C 선분의 길이와 요 A 선분의 길이와 요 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다고 얘기를 해. 그럴 때 자, 두 변을 가지고 누구를 궁금해하는 거냐면 요 선분의 길이가 궁금한 거야. 이 AC 선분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이 말을 하는 거거든 지금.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서 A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는 거야. 수선의 발. 직각이 되게 수선의 발을 내리고 여기 H라는 점을 잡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직각삼각형이 되거든. A, B, H가. 그럼 직각삼각형이 이러니까 이걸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 삼각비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면 우리가 조금 아까 얘기했지만 사인 값을 궁금해하면 사인 B는 뭐냐면 사인 B는 B변분의 마주보는 변 C분의 AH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서 AH가 길이가 뭐가 되냐면 그러면 양변에다가 뭐를 곱하면 되지? C를 곱하면 되지. 그래서 AH 선분의 길이는 C 곱하기 sin B다라고 말을 해놔. 일단 이렇게 기억을 해놓는 거야. 자, 그 다음에 BH는 여기서 코사인을 먼저 보는 거야. 코사인 B를 보면 코사인 B는 C분의 BH잖아. 그치?
자, 그래서 BH 선분의 길이도 여기서 얻어낼 수 있어. BH 선분의 길이는 C 곱하기 코사인 B다. 이렇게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지금 AC 선분의 길이를 궁금해하는 건데 AC 선분의 길이를 어떻게 접근을 해서 갈 생각이냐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할 거야. 그래서 AC의 제곱은 당연히, 자, AC의 제곱은 당연히 AH의 길이의 제곱에다가 CH의 길이를 제곱을 더하면 당연히 되겠지. 왜냐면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가 만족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 AC의 길이의 제곱은 이렇게 해서 얘를 찾으면 되는데 AH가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되지. 그치? 그 다음에 이거는 BH는 A라는 선분의 길이를 아는데 우리가 CH를 지금 궁금한데 BH 길이를 알잖아. 그러니까 뭐야? CH는 A에서 빼면 되는 거야. 그래서 AH 선분의 길이는 AC 선분의 길이는 AH가 뭐냐면 C sin B의 전체의 제곱이고 그 다음 CH의 길이는 A에서 이걸 뺀 거야. A에서 C 코사인 B를 뺀 거를 제곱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길이야, 길이의 제곱이야. 그쵸? 길이죠. 따라서 AC의 길이는 여기다 루트를 씌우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C sin B 전체 가로의 제곱 더하기 A 빼기 C 코사인, C 곱하기야 얘들아. C 곱하기 코사인 B 이렇게 제곱을 계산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자, 어려워하지 말고 그냥 차례대로 조금씩 조금씩 구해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했습니다 라는 걸로 알아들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도 하나 더 해봅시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삼각형이 주어져 있는데, 자, 밑변이 두 개가 주어져 있어. 밑 각을 두 개가 주어져 있어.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각이면 B각도 알고 C각도 알아. 그럼 B각과 C각을 알면 A각을 알까 뭘까? 당연히 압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요 선분의 길이가 A를 알고 있어. 자, 이럴 경우에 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라는 거야. 이렇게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서 여기서 직각이 되게 수선의 발을 내려서 당연히 요 A각의 크기는 알고 있어. 왜냐면 이 두 개를 크기를 알면 삼각형이니까 나머지 한 변의 한 각의 크기도 당연히 알잖아. 그치? 그러면 얘네들을 가지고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선분의 길이와 이 각의 크기를 알잖아. 그 여기를 H라고 잡으면 CH라고 한 선분의 길이를 어떻게 알아내냐면 사인 갖고 알아낼 수 있거든. 얘들아, 사인 B는 B변분의 여기 요 삼각형 CBH라고 한 삼각형에서 보는 거야 얘들아. 요렇게 좀 삼각형. 사인 B는 B변분의 마주보는 B변분의 B의 마주보는, 그렇지, A분의 CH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면 CH 선분의 길이는 A 곱하기 sin B잖아. 그지? 그래서 요 선분의 길이를 우리 일단 표현을 했어. 이렇게 얘랑 요 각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 이렇게 알아냈다고 치자고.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거는 누구의 크기가 궁금한 거냐면 AC 선분, 요 선분의 길이 똑같이 아까 쟤처럼 이 선분의 길이가 궁금한 거란 말이야. 여기 선분의 길이가 궁금한 거야. 이 AC의 선분의 길이가 궁금한 건데, 자, AC 선분의 길이는 뭘 가지고 하면 돼? 여기 각을 아니까? 그렇지. 각을 아니까 사인. 요 선분의 길이가 너 지금 안다고 생각하면 되지. 요것도 요 값과 요 값을 요 값과 요 값을 알면 요 값도 아는 거야. 지금 찾아놓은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sin A라고 어디 삼각형에서 삼각형 AHC에서 AHC라고 한 삼각형에서 sin A를 보는 거야. 그럼 sin A는 빗변분의니까 빗변 얘야. 직각을 마주보는 거니까 AC 선분의 길이의 분의, 그치? 이거 분의 누구 돼? 마주보는 변. 각에 마주보는 변 CH 요거 되는 거지. 이렇게. 따라서 우리가 궁금한 건 H라고 아까 말했지 선생님이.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건 AC야. AC라고 한 선분의 길이는 요거랑 요거랑 자리 바꾸면 되는 거야. sin A분의 CH, 즉 A 곱하기 sin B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는데, 자, 공식을 외우라는 포인트가 아니야. 공식을 외우라는 포인트가 아니라, 자, 사인 값과 코사인 값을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표현을 하고 그것을 다른 길이를 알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지금 선생님 보여준 거야. 그럼 이제 필수 예제를 통해서 문제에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에서 우선 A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 여기서 H가 수선의 발을 내려진 거야. 그러면 삼각형 ABH에서 자, AH가 몇 cm냐면 AH가 여기가 6cm고 여기가 4루트 3이야. A부터 C까지가 4루트 3이라고 주어져 있어. 자, 그러면 삼각형 ABH란 삼각형에서 특수각이 나오지. 자, 우리 특수각도 알고 있어야 돼, 얘들아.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30도, 여기가 60도, 여기가 90도. 그러면 2대 1대 루트 3, 그 다음에 45도, 45도, 90도, 1대 1대 루트 2. 요거 알고 있어야 되지? 그치? 자, 그러면 지금 얘가 6cm야. 그리고 30도고 여기가 90도면 당연히 여기가 60도일 수밖에 없지. 그치? 그림상으로. 자, 그러면 여기가 6, 여기가 뭐야? 3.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BH 선분의 길이가 3루트 3. 1대 2대 루트 3. 이 B가 성립된단 말이야. 선생님 그림을 지금 삐뚤하게 좀 그려서 뚱뚱하게 그려서 좀 여기가 짧아야 되는데 두꺼운데 여러분은 교재에는 그렇지 않지? 그치? AH가 짧지? 자, AH 선분의 길이가 일단 3인 건 찾았고, 그 다음 BH 선분의 길이가 3 루트 3인 것도 찾았고, 특수비로 이뤄, 특수비로. 그러면 여기가 3 루트 3이면 여기가 4 루트 3이니까 당연히 여기가 루트 3일 수밖에 없지. 그치? 여기가 루트 3. 그러면 CH 선분의 길이가 루트 3인 거 찾았어. 자, 그러면 AC 선분의 길이는 뭐야? 특수가 저기 직각삼각형이니까 뭐가 된다? 피타고라스 성질을 이용하라고. 그래서 AC의 길이의 제곱은 9 더하기 여기가 3이니까 3. 정답은 12. 그러니까 AC는 루트를 씌워야 되지. 그래서 2 루트 3이 정답이겠지. 그치? 여기서는 2 루트 3이 정답이 된다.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2번도 하나 더 해볼게요. 2번도. 여기가 60도, 여기가 75도, 여기가 8, 여기가 A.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하라 그랬지? 선생님이? 자, 두 각이 다 왔으면 여기도 당연히 나온다 그랬잖아. 그치? 여기가 60도, 여기가 75도. 그럼 몇 도야 지금? 135도인가? 그치? 그럼 여기가 45도일 수밖에 없네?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가 90도일 수밖에 없어, 얘들아. 그럼 여기가 90도일 수밖에 없으면 여기가 45도면 여기가 잘리는 각이 몇 도일 수밖에 없어? 45도일 수밖에 없지. 그러면 여기가 75도였으니까 여기가 30도일 수밖에 없지. 그치? 여기가 90도고 이렇게. 자, 이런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삼각형 여기가 C고 여기가 A고 여기가 H야. 삼각형 BCH에서 BCH 요 삼각형에서, 그치? CH 선분의 길이는 얘가 8이잖아. 그 특수각이니까 우리가 궁금한 CH 선분의 길이는 1대1대 루트 3이니까 얘들아 이거 뭐야? 4 루트 3이지.
에서 CH 선분의 길이는 4루트 3. 왜냐면 아까 말했지만 1대 1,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고 여기가 루트 3이란 말이야. B가 1대 2대 루트 3에 B가 있어. 그럼 여기가 8이면 여기 4일 수밖에 없고 여기가 4에다가 루트 3 곱하면 4루트 3이잖아. 그치? CH 구했고 삼각형 AHC에서 AC 선분의 길이는 자 1대 1대 루트 2란 말이야. 왜? 45, 45, 90이니까. 그치? 1대 1대 루트 2 따라서 우리가 아까 배운 것들을 활용해도 되지만 특수비 활용해도 됩니다. 자, AC 선분의 길이는 이것도 알고 하니까 코사인, 사인, 사인 가볼까? 사인 45도 이렇게 여기가 45를 아니까, 그치? 사인 45는 뭐분의 빗변분의 AC분의 이거에 마주보는 변 방금 얘기한 CH 요렇게 공식을 활용해도 된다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공식을 굳이 지금 특수비가 더 빠르니까 그럴 필요 없다라는 거야, 내 말은. 자, 여기가 4루트 3이고 여기가 4루트 3이고 루트 2를 곱하면 얘가 나오는 거니까 4루트 6이 정답이다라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길이는 AC 선분의 길이는 4루트 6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빈칸도 채워야 되고 하니까 여기서 가서 계산을 해보면 자, AC 선분의 길이는 사인 45분의 CH인데 CH를 4루트 3이다 우리가 찾았잖아. 그치? 근데 코사인 40, 사인 45가 2분의 루트 2지? 그치? 2분의 루트 2 4 루트 3 계산하면 4 루트 6 나온다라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유제 3번까지 문제 풀어보면 되고 오늘은 좀 내용이 어려울 수 있어. 그래서 선생님 내용을 일부러 어렵고 좀 설명이 길어서 두 쪽밖에 안 했긴 했는데 유형에 있는 문제들로 좀 문제 좀 풀어주세요. 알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